라면 잠옷 세트 다 샀고 이 삼뚝 인형, 어 라이언 무드등도 다 샀어 진짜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하시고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문화상품권을 드립니다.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상자깡은요, 아 엊그제 고지다 상자깡하고 돈을 진짜 겁나 많이 썼는데 유씨 소비 이벤트 만 사천 유씨만 소비를 하면은 그동안 네가 힘들게 모았던 하루에 다섯 개씩 꼰대같이 모았던 정교한 표면체 육십 개, 레벨업 부품 두 개 줄게. 만 사천 유씨만 충전해봐라 임마 개쉬야. 약간 요런 이벤트라서 뭐가 있나 보려고 했는데 와, 지렸다리 역대급 카카오 프렌즈가 에? 뚝배기, 가방, 프라이팬, 잠옷 미쳤거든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역대급이지 않나. 이 라이언 뚝배기, 이 라이언 가방, 어피치 잠옷 세트, 어, 라이언 프라이팬 갖고 싶은 게 네 개거든요. 이 네 개를 다 얻으려면은 몇십만 원을 뽑아야 될지 백만 원을 뽑아야 될지 이백만 원을 뽑아야 될지 몰라요. 이 중에 단 do it, just do it, 어, 두 개만 나오면 오늘의 상자깡은 성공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긴 말 하지 않고 오늘의 상자깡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렛츠 십 회 뽑기 가자! 상남자는 일 회 뽑기 안 합니다. 바로 십 회 뽑기 갑니다. 하... 장난하지 마. 펍지 형들 장난하지 마. 나야 형. 펍지 형 왜 그래? 나야. 나, 나, 나 브이아이피 고객이야. 왜 이래 나한테. 형 나 브이아이피야. 왜 이래. 장난치지 마. 다음 십 회 오픈했는데 또 이렇게 장난치면 나 기분 나빠 진짜. 나 기분 상해 형. 나 브이아이피야 진짜. 나 기분 상해 이런 식으로 하면. 쓰레기. 또 쓰레기. 오, 펍지. 아, 형아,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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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제가 가고 싶었던 네 가지 중에 프라이팬, 라이언 프라이팬 일단 한 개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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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얻었고요. 프라이팬을 뽑았기 때문에 어, 잠옷이나 어, 뚝배기나 어, 가방, 잠옷은 특히 긴 잠옷, 라이언 잠옷 안되고 어피치 잠옷, 짧은 잠옷, 여름이니까요. 여름엔 아이스 커피, 여름이니까 <clears throat> 음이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지랄하고?
또이!
그래, 이거지. 아, 오케이. 어, 라이언? 어, 버기카. 일단 가고 싶었던 건 아니지만 에, 굉장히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하도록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 형 고마워. 일단 쓰도록 할게. 마스크 스칼. 아, 까비. 다음 십에 바로 let's go let's go let's go! 어? 피치 모자. 일단 갖고 싶었던 거는 아니지만, 오, 예티 예티 예티. 일단 저한테 없는 거기 때문에 so so not bad. 근데 제가 갖고 싶은 네 개 중에 지금 현재 프라이팬 하나 나왔고요. 나 요 지금 이 끼고 있는 이 세트가 갖고 싶어. 형, 나 브이아이피야. 진짜 형 장난치지 마 진짜. 어, 이런 걸로 장난치면 기분 상해. 알잖아. 간다 형. 또 애답 또 애답 그놈의 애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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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답. 형, 나 지금 삼천팔백육십 남았어. 십 회 뽑기 두 번밖에 못해. 진짜 장난치지 마. 나 기분 상해 진짜로. 일단 긴장못 코믹 눈사람 헬멧. 마지막 십 회 갑니다. 마지막 마지막. 일단 긴 잠옷이라도 만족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설문조사를 할 때 매우 만족 다음에 만족이 있잖아요. 이곳은 제가 짧은 잠옷을 얻었을 때는, 어피치 잠옷을 얻었을 때는 매우 만족이었지만 지금 라이언 잠옷이기 때문에 그냥 만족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가면 또 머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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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오케이. 형 해보자 이거지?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어. 형 무슨 말인지 일단 알겠고 페이스 인식한다. 음 페이스 인식해놔. 페이스 인식해. 바로 let's go! 또 애답 그놈의 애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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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놈의 코믹 눈사람 눈사람 지금 여름인데 눈사람 눈사람 아우 아우 개빡치네 진짜. 또 피치 모자 또 피치 어 피치 또 피치 오 피치 또 피치 오 피치 또 중복이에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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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형들, 내가 지금, 예? 내가 지금, 뭐, 라이언, 어? 이거 펍지 있는 춤입니다. 모바일배그 있는 춤이에요. 이상한 춤 아니에요. 내가 지금 라이언 반바지, 어, 라이언 잠옷만 입었다고 지금 이거 안 주는 건데, 오케이, 기다려. 입을게. 아, 형. 아, 나 진짜 딱 말한다, 형. 형, 나 진짜 라이언 자, 좋아해갖고 라면 잠옷 세트 다 샀고, 이번에 신상 나온 거 이거잖아, 이거. 형, 이거잖아. 형, 카카오 프렌즈랑 배틀그라운드랑 콜라보한 이 삼뚝 인형 이것도 샀어, 진짜. 형, 진짜 나 라이언 무드등도 샀다, 진짜. 어, 라이언 무드등도 나 샀어, 진짜로. 진짜 이런 식이면 재미없어, 진짜로. 또 마스크? 크리스마스 루돌프 쓰레기. 크리스마스, 한여름에 크리스마스 실화냐? 또 고양이 모자. 또 긴자모, 또 긴자모, 또, 또, 또. 형, 나 딱 말할게. 진짜 말할게, 형. 마지막이야. 장난치지 마, 진짜. 하, 이런 식이면 장사 못해, 진짜. 딱 말할게. 이런 식이면 진짜 못해요. 재미없어. 진짜 재미없어. 유튜브 각 뽑지 마. 재미없어. 유튜브 각 필요 없어. 또 먹이. 가자. 가자! 바로 갑니다. 가자. 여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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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어, 커피 쏟았어, 이씨. 어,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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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커피 다 쏟아갖고 지금 아메리카노 일 리터 지금 쏟았거든요. 라이언 삼 뚝배기 저격 성공했습니다. 하, 깔끔하네요. 네. 유씨가 조금 남았고, 어, 요거 채우는 거, 요 채우는 걸 통해서 이 가방이 나올 수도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서 또이! 아, 아우, 씨부레, 진짜 씨부레, 씨부레. 자, 그러면은 이제 저는 백팔십 번, 네, 오픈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삼뚝배기가 있기 때문에 어, 요 가방이 나오는 게 best of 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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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베스트겠죠? 자, 바로 카카오톡과 콜라보레이션 배틀 카카오 배낭, 카카오 뚝배기, 카카오 프라이팬, 카카오 오! 모든 상품을 올, 올, 올 스나이퍼 라이플로 저격 다 했습니다. 와, 다 뽑았어요. 다 뽑았어요. 더 이상 음, 음, 음. 더 이상, 더 이상, 더 이상 어, 뽑은 기념으로다가 자, 깔끔하게 어, 제가 원하는 건 짧은 잠옷이었지만 어, 원하는 네 개 중에 세 개나 뽑았고 어, 요 정도면은 그래도 결과에 승복할 줄 알고 에, 결과에 만족할 줄 아는, 오늘도 신상품 나오자마자 첫 날에 올카트 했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가실 때 가시더라도 오늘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바이.